이단을 분별하는 성경의 두 가지 말씀. 요즘 교회 밖에서 전도하는 사람들이 이단인지 궁금하셨습니까? 혹은 이웃이나 지인이 이상한 교회에 다니는 것 같아 걱정되십니까? 오늘 말씀드릴 성경의 두 가지 말씀만 기억하시면 이단을 명확하게 분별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성경을 통해 이단을 분별하는 명확한 기준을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4장 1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첫 번째, 복음을 확인하십시오. 갈라디아서 1장 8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전하는 복음이 성경의 복음과 다른지 확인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이 성경의 핵심 복음입니다. 만약 특정 교주를 믿어야 한다거나 특별한 계시를 받아야 한다거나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가르친다면 그것은 다른 복음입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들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만으로 충분한지 생각해 보십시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즉시 거절하십시오. 두 번째, 영을 분별하십시오. 요한일서 4장 1절의 말씀처럼 모든 영을 다 믿지 말고 하나님께 속한 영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지 확인하십시오. 이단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선지자나 천사로 낮추거나 교주를 예수님과 동등하게 높입니다. 그들과 대화할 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직접 물어보십시오. 그들의 대답이 성경과 다르다면 그 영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 성경 말씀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누군가 여러분께 교회를 권하거나 성경 공부를 제안할 때마다 복음을 확인하고 영을 분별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이미 분별력을 주셨고 성경을 통해 명확한 기준을 보여주셨습니다. 정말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진리 안에서 안전하게 믿음 생활하시는 축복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성경빛길에서 구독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호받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